아름다운 장미 예수 내 주여, 나의 맘에 향기 가득 피소서. 나의 일생 어느 곳에 가든지 주의 사랑으로 향기 내리다. 예수 나의 주여, 나의 맘에 향기 가득 피소서. 아름다운 장미 예수 내 주여, 나의 맘에 고요하게 피소서. 피곤하고 상한 영혼 돌보사 나를 온전하게 고쳐주소서. 예수 나의 주여, 나의 맘에 향기 가득 피소서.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세준아, 이쪽으로, 여기 그늘이 있는데 이쪽으로 와라. 세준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여기 시원해. 이리 와. 어, 이쪽으로 와. 여기 앞에 그늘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덥지요? 아, 우리가 갑작스럽게 야예배 결정하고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어, 오늘 만약에 안 하면 또 다음 주엔 더 더워서 더더구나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하여튼 또 천연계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아, 새로운 마음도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는 것은 믿음으로 이루는 구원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야고보 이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 앞에 앉아, 여기, 여기, 잔디. 자, 여기 치우고 이쪽으로 와도 돼. 아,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야고보 이 장 십사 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먼저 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제가 이렇게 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여기 보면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했습니다. 아, 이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예. 여러분, 의라는 것은 뭡니까? 의. 예, 의라는 것은, 예, 바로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의 죄를 없이 해주고, 아, 죄인을 하지 않고 의인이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 의입니다. 근데 의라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실 때에 우리는, 어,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에 의하여 우리의 죄가 다 용서함을 받고 이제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강도에게 낙원을 약속하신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아, 강도가 예수님을 인정하는 그 믿음, 그 믿음만 보시고, 아, 그에게 하늘 낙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 바로 그 믿음을 통해서 낙원을 약속하신 그것이 바로, 예, 뭔가 하면 복음입니다. 복음. 복된 소식. 근데 이 복음은, 어, 어디에서 이루어진가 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복음하면, 예, 십자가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에스디에이 성경 주석에 보면 하나님의 의는 특별히 그리스도의 죽음에서 나타난 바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앰프를 이렇게 들고 해야 되겠습니다.
거의 거의 앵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인정할 때에, 안 들려요? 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됐습니까, 이제? 예. 자, 아니, 됐습니다. 이게, 이 마이크 선이 짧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약간 좀 울리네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어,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들어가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 구속을 이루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 구속이라는 것은 뭡니까? 구속이라는 것은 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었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제 양을 끌고 성소에 가지 않아도 돼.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에 의하여 어, 나를 구하시고 나를 용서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어, 구속을 이루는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이 십자가에 그 의해서 어, 구속을 이루는 이게 바로 복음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죄인이 아닌 예, 의로운 그러한 주님의 자녀로서 구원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 예수님을 모심으로 인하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영원한 구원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어, 구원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원은 첫째는 구원을 얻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두, 구원을 이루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그 순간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렇게 살고 그렇게 하면은 하늘나라를 갈 수 있는가? 우리가 오늘 교과 공부를 했듯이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우리가 구원을 얻지만, 그런데 그 얻은 구원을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루기 위하여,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 믿음을 통해서 행함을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행함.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본문 말씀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 믿었을 때에 우리가 뭘로 이어져야 되는가 하면 행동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행동으로 이어져야 돼요. 어, 성경 주석에 보면 어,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받으며 받아들여지면 점점 더 믿음을 증가시킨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바로 그 믿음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그 믿음에 대한 행동이 이어질 때에, 순종으로 이어질 때에 우리가 가졌던 그 믿음이 점점 더 증가되고 더 커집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암에 걸렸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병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갖는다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론 이제 어, 우리가 병원에 가서 간단하게 수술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암도 있지만, 정말 병, 병원에서 치료할 수 없는 그러한 예, 암의 그 경도가 말기가 있을, 말기 되었을 때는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좌절에 아마 빠지게 될 겁니다. 근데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아멘.
근데 그 기도 자체가 뭐냐면 믿음에 의한 행동이에요. 그렇죠? 내가 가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을 수 있는데, 예? 근데 이제 수술을 이제 뭐 받을 수, 받아도 뭐 정말 치료가 어렵다 하는, 예, 그러한, 예, 상황이 될 때는 이제 모든 걸 다 포기할 수 있지만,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내 자신을 맡기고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를 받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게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어, 사할린의 어떤 여, 여자분이, 이분이 암에 걸렸어요. 병원에 가니까 치료할 수 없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예, 말기의 환자였는데, 그분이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 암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영주 귀국해서 지금 온양에 살고 있어요. 예, 진영자라는 여, 여, 집사님인데, 예. 그 다음에 제 사촌 처남이, 어, 이 위암에 걸렸었습니다. 위암에 걸렸는데, 병원에서는 처음에 뭐라 하냐면, 아마 이 개복하고, 예? 어, 배를 열고 난 다음에 혹 다시 덮을런지도 모릅니다. 처음에 진단, 그 검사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혹시 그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이제 암이 심하니까 일단은 병원에 와서 절개라도 하고 오면 좋겠다. 그래야 시간을 벌 수 있다고. 그래서 이제 그 처남이 이제 한 달 그 수술을 앞두고 에덴 요양병원에서 그 다음에 이상구 박사님 거기에 뉴스타트 거기 가서 강의를 듣고 그렇게 하면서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병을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가 이제 수술한 날짜에 병원에 왔는데 위를 다 잘라내도 좋으니 제발 좀 잘라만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하고서 왔는데 와서 보니까 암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요. 한 위에 한 사십 퍼센트가 잘라내고, 그 다음에 수술하는 의사가요, 암의 그 뿌리를 보니까 흔들흔들하니까 그게 뽀지 빠지더래요. 그래서 더 이상, 더 이상 이제 항암 치료할 필요가 없게 된 겁니다. 예. 만약에 암의 뿌리가 남아있으면요, 그 암을 죽이기까지, 뿌리가 빠져 죽이기까지, 죽기까지 계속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 의사가 수술하면서 암, 그 뿌리를 이렇게 흔들흔들 쏙 빠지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음, 믿는다면, 믿음을 통해서 뭘 하냐면 순종, 행함이 이루어지는데 그게 뭐냐? 기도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께서 뭐 치료, 기도만 해놓고서 그냥 안 하고 치료 뭐 그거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모든 병을 치료하는 여호와께서 치료해 주신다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을 때 행동으로 뭐 해야 돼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 그게 행위입니다.
그러한 행위, 그런 행위를 할 때에 우리가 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보십시오. 이 천연계 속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을 처음에 창조하기 전에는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돌덩어리와 그 다음에 흑암과 그 다음에 온 지구가 거의 물로 그냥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물을 위에, 하늘 위에 물로 나누고 땅 위에 또 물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다음에 땅에 명령을 내렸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야, 풀아 일어나라. 그럴 때 땅에서 어떻게요? 풀들이 올라왔습니다. 민들레꽃도 장미꽃도 올라오너라. 근데 그 땅에서 올라올 때에 그 장미꽃이 아름답게 예쁘게 피고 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땅에서 꽃이 일어나라 했을 때 순종함으로 인하여 이 땅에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 뭐가 돼요? 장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예, 민들레가 나오고 온갖 꽃, 꽃들이 나온 것이고 그 다음에 나무도 어땠습니까? 나무도 땅에서 막 솟아서 올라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 명하신 후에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우리 몸도 뭘로 만드셨습니까? 흙으로 만드셨죠. 우리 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을 믿으면 우리 몸속에 들어온 그 말씀이 마치 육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땅에게 명령했을 때 흙이 속에서 꽃이 나오고 나무가 올라오던 것처럼 우리의 몸속에서도 뭐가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듣지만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몸속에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우리의 몸속에서 꽃이나 나무가 일어나듯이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몸속에서 순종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이 없다 하고서 불순종하면 우리의 몸속에서 아무 변화가 없어요. 암덩어리를 제거해 줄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미 말씀을 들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정말 그걸 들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뭐예요? 기도해야 돼요. 그 순종입니다. 그 순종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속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던 그 능력이 우리의 흙 같은 이 몸에서부터 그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믿음의 믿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 보면요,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너희를 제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들이 우리의 몸속에서뿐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게 이루어지는 것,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을 두 가지, 예? 구원을 얻는 것이 있고 구원을 이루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처음에 들었을 때 그, 예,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 구원을 얻는 그 얻은 것, 이것을 이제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끝까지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순종하고, 예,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예, 구원을 이루게 됩니다. 제가 오늘, 어, 이 수레바퀴를 가져왔는데요. 옛날에는 그 우리가 이제 믿음과 행함에 대하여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항상 이 수레바퀴에 대하여 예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 믿음이 있고 한쪽에, 어, 행함이 있어야 수레바퀴가 쭉 가듯이 우리가 구원을 이룬다, 그렇게 말씀을 했었는데, 어, 최근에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예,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두 바퀴, 믿음과 행함 두 개가 있으면은 백 퍼센트에서 두 개면 뭡니까? 둘로 나누면 행함이, 믿음이 오십 퍼센트, 행함이 오십 퍼센트. 그러면 백 퍼센트 믿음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뭐가 또 있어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볼 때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 생각해서 제가 궁금해 생각하다가, 아, 이게 아니라 믿음은 뭐냐? 계란과 같다. 왜 계란과 같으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오늘 계란을 삶아왔습니다. <laughs> 삶아왔어요. 자, 이 계란이 믿음이에요. 예? 그런데 아, 이 계란 속에는 뭐가 들었냐면 노른자와, 예, 흰자가 들었는데, 흰자는 믿음이고 노른자는, 예, 행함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반드시 그 속에 행함이 포함되어 있는 믿음이에요. 믿음이 백 퍼센트 우리에게 축복을 받는데, 구원을 받는데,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고 행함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설교하면서 이거 먹어보고 지금 오늘 처음인데.
이 속에 뭐가 있습니까? 네, 노른자 있죠. 자, 제가 이걸 통해서 또 뭘 느꼈냐면, 여러분, 계란이 다 병아리가 됩니까? 뭐가 있습니까, 계란이? 무정란이 있고 유정란이 있어요. 응? 근데 무정란이 뭐고 유정란이 뭘까요? 또 준영이 이야기해봐. 응? 안 들린다. 내가 이거 가르쳐, 가르쳐 있어가지고. 뭐라고? 응, 너 이리 와. 이건 나머지 이거 줄게. 먹던 건데 먹을 수 있게 괜찮죠? 저도 괜찮겠어? 야. <laughs> 맞아요. 무정란은 계란을, 병아리를 못 만드는 거고, 유정란은 병아리를 만드는데, 근데 뭐 때문에 무정란이고 뭐 때문에 유정란이냐면, 암탉이요, 수탉이 없어도 계란을 낳을 수 있어요. 그건 무정란입니다. 병아리를 낳을 수 없는 무정란이에요. 근데 암탉이 수탉하고 교미를 하게 되면 교미에서 낳은 게 유정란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병아리를 낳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요, 어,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자, 여기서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고 또 우리도 예수님을 안다는 이 알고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뭔지 아십니까? 헬라어로 기노스코입니다. 기노스코. 기노스코라는 말은 뭐냐면 경험하다, 경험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처음에 얼굴을 첫사람 보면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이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뭘 해야 됩니까? 경험해야 돼요. 경험을 할 때에 우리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있듯이 예수님도 우리가 경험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기노스코라는 이 단어가 무슨 또 의미가 들어있냐면 부부의 관계, 동침하다는 그러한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부부가 한 몸을 이루어서 그 남편은 아내에 대하여, 아내는 남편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 경험을 통하여서 아는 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그 앎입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무정란과 유정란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함이 없으면, 순종이 없으면 하나님을 깊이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암 환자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병이 치료를 나았다, 우리의 병이 싹 없어졌다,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큰 믿음을 갖는 겁니다. 누가 아프다면, 야, 내가 옛날에 암에 걸렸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 다 하나님께 치료해 주셔. 그러면 어때요? 그 사람이, 아, 그래? 그럼 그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무정란과 유정란의 그 차이가 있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는 것과 그래서 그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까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깊은 그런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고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몸속에 들어와서 이 땅에 식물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온갖 그런 만물을 창조하셨던 그 능력이 우리의 몸에서 그 능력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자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열매를 맺는 변화된 그 유정란이 닭이 되어서 병아리가 되어서 그래서 닭이 돼서 새로운 생명이 나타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통해서 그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재창조함을 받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 예수님과 우리가 깊은 그러한 경험 속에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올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나아가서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그 속에서 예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되고, 그러한 사랑을 나눌 때에 우리는 믿음에 믿음이 더하여지고 그리하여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이제 그것이 바로 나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계란처럼 여러분 그냥 노란자만, 흰자만 있으면 노른자가 없으면 그거는 뭐예요? 계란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또 노른자가 있다 할지라도 무정란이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배는 좀 채울 수 있겠죠. 그러나 진정한 생명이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갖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인해서 더 큰 믿음을 갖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루어주기 위하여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많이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솜씨가 드러난 이 천연계 속에서 주님께 예배드리며 믿음에 대하여 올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죄를 범했지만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에 믿음이 더하여지고 오직 믿음으로 의인이 살 수 있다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서 주의 재림의 날 기쁨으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진 모든 헌금에 축복하시고 손길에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